데일리만나 한끼 효소식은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기 어려운 현대인들을 위한 건강한 한 끼 효소식이다. 가정이나 직장, 어디서든지 간편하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을 가진 현대인들, 바쁜 라이프 스타일로 자주 식사를 거르시는 분, 영양의 불균형이 초래되는 어린이, 청소년, 현대인, 출출할 때나 배고픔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품 주요 특징, 다양한 영양 공급과 효소, 영양균형, 적절한 칼로리 컨트롤, 맛있고 간편하게 섭취, 누구나 섭취 가능, 소화 흡수도 오케이. 섭취 방법은 하루에 한 번, 이르시 두 포, 어린이 경우 한 포를 우유나 두유와 혼합해서 드시면 됩니다. 세계 속의 효소 전문 기업 지에스엘이 만든 데일리만나 한 끼 효소식을 만나보세요.